저도 과거에는 어때요? 강남, 강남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어디만 봤어요? 하늘만 보죠. 하늘만. 와, 나도 저런 건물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야, 나도 저런 건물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여러분, 이제 하늘을 보지 마시고 어디를 보셔야 돼요? 바닥을 보십시오. 바닥을. 와, 내가 이 땅이 내 땅이라면 난 이 땅에다 어떤 건물을 지으면 좋을까? 와, 조금만 기다리면 이곳이 역세권이 된다는데, 와, 나도 여기다가 건물을 하나 올릴 수 있겠네? 건물을 올릴 수 있겠네? 여러분들 얼마든지 건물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건축의 패러다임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뭐냐 하면 뭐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 건물을 이동식으로 갖다 놓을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됩니다. 열 평이면 어떻습니까? 오십 평이면 어떻습니까? 백 평짜리 여러분 땅을 하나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하면 돼요? 큰아들 이십 평, 둘째 아들 이십 평, 셋째 아들 이십 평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가건물을 갖다 놓든가 아니면 컨테이너 건물을 갖다 놓고, 지금 트렌드는 뭐냐 하면, 자, 컨테이너 건물로 알록달록하게 만드니 더 이색적이지 않습니까? 저렴한 건축비로 여러분들 땅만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건물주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가능하지 않습니까? 오늘, 아니 지금 당장부터 한번 보십시오. 집에 가시는 길에 도로 옆에 빈 땅이 있다라면 앞으로 어떻게 하세요? 무조건 전화를 드십시오. 사장님 그 땅 얼마면 됩니까? 사장님 그 땅 얼마면 됩니까? 여러분의 한마디는 이거일 겁니다. 아마 헐, 너무나 비싸서, 와, 이렇게 허름한 땅에 어떻게 평당 천만 원이야? 이렇게 허름한 땅에 어떻게 이 가격일 수 있어? 그러면 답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도로 옆에 땅을 가질 수 없다라면, 비싸서 가질 수 없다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도로가 새로 뚫릴, 도로 옆에 땅이 될 땅을 미리 뭐 하면 돼요? 선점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디에 도로가 뚫리는지, 어디에 철길이 만들어지는지, 어디에 역세권이 만들어지는지, 어디에 공항이 들어가는지, 어디에 항만이 새로 만들어지는지 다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다, 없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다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신다면 제가 얼마든지 정보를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이런 이야기를 해요. 시도해야만 변화가 이루어진다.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대한민국에요, 여러분들 자본을 열 배 이상 불릴 수 있는 곳은 아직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신설 도로망이 형성되는 그곳에 집중을 하시다 보면 한 삼 년 뒤에 저에게 고맙다라고 전화가 올 것입니다.